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우리나라에 가보고 싶은 섬으로 떠이고, 떠오르고 있는 예, 전라남도 강진군에 있는 가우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가우도는 예, 전체 인구가 열세 가구에 한 삼십여 명이 살고 있지만 예, 우리나라의 최고 가보고 싶은 섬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예, 양쪽에 다리가 출렁다리가 나져 있는데요. 예, 이 앞쪽은 사백삼십팔 미터 사장교로 되어 있고요. 저 뒤편은 예, 칠백십일 미터 예, 현수교로 되어 있습니다. 특이한 것은 예, 한자로 어, 소 우자 멍에 가자에서 가우도인데요. 소멍에의 형상을 닮았다 해서 가우도로 불리고 있습니다. 이곳은 이미 선사시대 때부터 사람이 살기 시작을 했고요. 무려 육 세기 때부터 아랍 에미리트 상인들이 돛배를 달고 여기를 많이 왕래를 했다고 합니다.
잡았다. 숭어 잡았어. 음, 음. 예. 마치 이, 이, 이 사이즈구만.
예, 예.
어, 바지락에 들어간 초장은요, 어, 과일하고 여러 가지 과일하고 채소하고 해서 저희가 초장은 직접 담습니다. 바지락은 날골로 하지 않고 어, 초벌 작업으로 한번 데쳐 놓습니다. 바지락은 그 날골로 못 합니다.
예, 이곳 가우도에는요, 풍부한 어족 자원들이 아주 많은데요. 예, 감성돔이나 낙지는 연중 잡히고 있고요. 팔월 달에는 멍석만한 예, 황가오리가 잡히고 있는데 그 황가오리들은 시장에 갈 겨를이 없이 현장에서 주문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. 특히 가을철에는 이 찰전어라고 부르는 전어가 아주 많이 잡히고 있는데요. 천팔백일 년 강진에 유배를 오셨던 문도공 다산 정약용 선생님께서는 이곳 가우도에서 저 멀리 보이는 성머리 사이에서 잡히는 고기들이 특히 맛있다라는 기록을 남기셨습니다. 그래서 어떤 연유인고 하고 찾아봤더니 이 사이에서 어, 바다 물속에 고기들이 아주 서식하기 좋은 알맞은 장소였던 것 같습니다. 그런 것들을 다산 선생님께서 전부 정리를 해서 기록을 남기셨습니다.
저희 한옥 펜션에서는 바다가 바라보이는 탁 트인 전경, 잔디로 뒤덮인 넓은 마당, 그리고 맑은 공기와 별이 보이는 하늘, 더불어 낚시터와 섬 둘레길을 직접 체험하실 수 있습니다.
그러니까 최근 또 개인이 한마디 하고.
아유, 아유, 감사합니다. 음. 아유. 많은 분들의 입소문으로 인해 저희 한옥 펜션을 찾아주시고 강진 가우도에 오시면 꼭 들리셔야 하는 관광 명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가우도 한옥 펜션에서 바라본 야경 또한 힐링입니다. 강진 가우도에 놀러 오시면 한옥 펜션을 꼭 찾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